안녕하세요, 복덩언니입니다. 오늘은 아빠 생신이라서 가족 식사를 하러 연안부두 쪽에 왔습니다. 티비에도 나왔었고 꽃게 맛집으로 유명한 대풍 꽃게 맛집입니다. 토요일날 점심쯤에 와봤으며 가게 앞에 주차도 가능하고 맞은편에 공영주차장도 있습니다. 이 층에 있으며 올라가 볼게요.
예약했는데 오늘 다섯 명에 애기 하나. 어디 어디 앉아? 그냥 많이 편하게 앉아도 되겠다.
방송에도 많이 나왔었는데 송가인, 조혜련, 이만기님 사인도 보이네요.
정말 송가인도 왔었어?
향토 특색 음식 경연대회에서 상장도 보이고 연평도 꽃게를 사용하며 세트 구성이 좋을 듯해서 A세트 두 개와 B세트 두 개를 주문했습니다. A세트는 간장게장과 양념게장, 꽃게탕이 나오고 B세트는 보리굴비와 양념게장, 꽃게탕이며 금액은 일 인 삼만 오천 원입니다. 구성과 가격은 괜찮은 듯합니다. 시원한 물이 먼저 나왔고 음식들이 나왔습니다. 어묵볶음에 연근무침, 묵은지와 도토리묵도 보이고 호박볶음, 총각무, 고사리볶음, 간장게장과 양념게장, 그리고 나중에 감자전도 나왔습니다.
아, 뭐야. <laughs> 노래 나오는데? 예. 감사합니다. 노래 나오잖아, 아빠.
뭐?
생일 축하 노래. 생일 축하 노래.
어.
요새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아주 노래도 나오더라고. 저 로봇이 나오는 건가 보다.
왜 찌나리는데?
아, 저기 음식을 갖다 주면서 나오는
아.
생신이라고 사장님이 센스 있게 축하송을 틀어주셨네요.
아유, 아, 생일 축하한데. 아니야, 이거 학교 제.
양쪽 테이블에 나눠서 주셨는데 게장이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그거 이제 그거 사인 다 받아오면 이제 스무 부 이제 하드카피해서 내야지.
이렇게 봐, 언니.
그러니까 말을까지 내야 된다며.
말이까지 이제 칠월 십일일까지 최종.
치약의 껍데기 거기가 단골인데.
보리굴비 사이즈도 크네요.
아, 진짜요? 아.
교원에 가서 먹고 진짜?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약간 흥분한 상태입니다.
언니네 집에 가깝잖아.
한 번도 못 갔어요.
꽃게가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거기가 그게 맛있어서 갔어요. 그 뭐지? 닭도리탕.
음,
닭도리탕.
음. 단골은 솔직히 좀 아니네. 한 세 번 갔나 보다.
맛있겠네요.
이제 그래도 다 해서 장갑을 달락할까?
응. 장갑을.
게장이 전혀 짜지 않았고 달큰하니 진짜 맛있었습니다.
살만 너무 딱딱한 거 먹지 말고
양념게장도 너무 맛있었고 가족들과 먹으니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야 이거 뭐, 아, 그 있구나.
그리고 꽃게탕도 나왔습니다.
내 간장게장.
꽃게탕을 너무 좋아하는데 오늘 먹을 생각에 며칠 전부터 기대하고 있었네요.
좋아요?
여기 저, 여기 많은데?
금액 대비 구성이 너무 괜찮죠?
뭐 있구나.
일 인 삼만 오천 원에 게장과 꽃게탕, 보리굴비까지.
게장 맛있어, 되게.
양도 괜찮고 일단 맛이 너무 맛있었습니다.
게장 먹어봐, 엄마.
영상 편집하면서 보니 또 먹고 싶네요.
뭐야, 뭐 보고 그래? 뭐 보고 있는 거야? 밖에 뭐 있어? 파리. 어?
다리 붙었어?
파리가.
야 이쪽 뜨거워 뜨거워 여기 뜨거워 뜨거워 아유 뜨거워.
규아야, 일로 와. 거기 뜨거워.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고모 사진 찍는 거 신기해?
응, 응. 찍어줄까? 유아야? 국물 시원하게.
음,
자기야, 이거 한 번만 이거 먹어.
어, 그래, 가.
큰 걸 줄 걸 그랬나?
일단 적당히 드세요.
가.
아, 맛있겠다.
꽃게탕이 진짜 너무 맛있었습니다. 다들 바빠서 셀프로 찍어야겠네요.
그래, 여기 앉아보자.
꽃게탕 국물이 아주 살짝 칼칼하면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맛이었습니다.
여기 하나 뜯으려고 또.
기대했었는데 기대 이상으로 너무 맛있었네요.
야, 밥 먹어야지. 밥 먹을 거야.
아, 괜찮죠?
규아야, 규아 감자, 감자.
꽃게에 살도 많았고 알도 있고 너무 대만족이었습니다. 여기는 밑반찬도 다 맛있고 간장게장, 양념게장도 너무 맛있고 보리굴비도 맛있고 정말 최고였습니다.
밥 잘 먹어?
꽃게탕 국물에 반해서 아빠랑 오빠도 밥 두 공기씩 먹고 저도 과식을 했네요. 포장도 되니 포장해가도 좋을 것 같고 종종 먹으러 또 올 듯합니다.
이 한 상에 오만 원이라고.
양념도 맛있고 간장도 맛있어.
음, 음.
고루고루 주조세.
감자전도 있네.
자, 이제 여기 앉.
게딱지에 한번 밥도 비벼주고 안쪽에 알이 한가득 있네요.
양념 꽃게장도 세지 않고 맛있구만은.
응.
안 맵고 양념 순해서 괜찮네.
알이 이렇게.
음. 오리굴비를 오리.
조카가 먹을 게 없는 듯해서 꽃게찜도 주문했습니다. 알도 있고 살이 아주 꽉 찼네요. 가족들 모두 다 너무 맛있었다고 하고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요 근래 먹은 외식 중에서 아주 제일 만족했던 식사였네요.
알이 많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조혜련도.
어, 뱃소리야.